오늘 영상은 다리 찢기 영상인데요. 루틴과 함께 하루의 일상을 다리 찢기 처음으로 시작하시면 온몸에 피가 더 자주 돌아요. 한번 제가 루틴을 짜보았으니까 같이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 일자로 뻗을 수 있도록 뻗어주시고요. 왼쪽 다리 접어서 매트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자, 이 상태만 해도 당기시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발끝이 몸통 오른쪽으로 올 수 있도록 여기서 조금 쉴게요. 골반은 아래로 눌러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손 앞으로 두고 가슴을 앞으로. 하나, 둘, 여기가 당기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에 오른쪽 손, 왼쪽 손 밀어내듯이 앞으로 고개 이마는 매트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돌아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이 오른쪽 발끝을 잡고 팔꿈치가 무릎을 무릎 쪽으로 내려가고 가슴 열고 손은 하늘 위로 올린 후에 천천히 귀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어내듯이 올라옵니다. 반대쪽 다리 찢기 들어갈게요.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왼쪽 다리 일자로 보냅니다. 이 상태에서도 엉덩이 골반 뜨지 않도록 눌러주시고요. 자, 왼쪽 발끝이 왼쪽 가슴 쪽으로 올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손, 왼쪽 손 매트 아래 두고 여기가 당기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보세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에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손, 왼쪽 손 매트 바닥으로 천천히 가고 밀어내듯이 앞으로 골반 뜨지 않고 이마 매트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돌아온 후에 자세 교정하고 골반 누르고, 자, 왼쪽 손이 왼쪽 발끝 잡고요. 팔꿈치가 무릎에 닿을 수 있도록 어깨 펴고 하늘 위로 올라가서 그 손 그대로 귀 옆쪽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손 밀어내듯이 올라오고 왼쪽 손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V가 될 수 있도록 펴볼게요. 오른쪽 손이 오른쪽 발바닥, 왼쪽 손이 왼쪽 발바닥. 굽히지 않고 가슴을 펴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오른쪽 다리 하나, 둘 가고요. 왼쪽 다리 하나, 둘 갑니다. 자, 조금 더 벌려졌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손으로 오른쪽, 왼쪽 빼고, 자, 오른쪽 손과 왼쪽 손 매트 바닥에 대고 몸을 앞으로 보냅니다.
두 다리를 벌린 후에 두 손을 매트 앞으로 짚고 골반을 앞으로 이동합니다. 가슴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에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 다리 벌리고 왼쪽 다리 조금 더 벌려볼게요. 엉덩이를 앞으로 들썩. 두 손으로 짚어서 엉덩이를 고정합니다. 하나, 둘, 엉덩이 고정. 셋, 들썩들썩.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 몸을 앞으로 조금 가볼게요. 오른쪽 손, 왼쪽 손 팔꿈치 붙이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손을 보내봅니다. 이때 이마는 매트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한 손 한 손 올라옵니다. 오른쪽 손 뒤로 보내고 왼쪽 손이 오른쪽 발끝 잡고 허리를 스트레칭 해봅니다. 반대쪽 오른쪽 손이 왼쪽 발끝 잡고 왼쪽 손 뒤로 스트레칭 해보았습니다. 자, 두 다리 모으고 발바닥 모아서 나비 자세에서 툴툴툴툴 몸을 털어볼게요. 자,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무릎을 꾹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다리를 모아서 가슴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저와 함께 다리 찢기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